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조금 길지만 교독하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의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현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에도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죄악을 기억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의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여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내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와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넓적다리가 마르고 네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게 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첫 글자를 그 쓴물에 빨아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제를 취하여 그 소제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제물에서 한 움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이 더럽혀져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 저주거리가 될 것이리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그 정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같이 읽습니다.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없으면 있으면 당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성결한 삶, 성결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떤 사람과 일을 하다가 의심이 생기면 그 관계는 소원해집니다. 그 관계는 깊어지기가 힘듭니다. 그런 상태가, 아, 그런 상태에서 뭔가를 같이 하게 되면 계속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어, 또한, 어, 질투심이 생겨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는데요. 특히 부부 사이에는 의심이나 질투가 생기면 대화가 어렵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가 힘듭니다. 의심이나 질투의 원인을 찾아 해결해야만 좋은 부부 사이 건강한 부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광야 공동체의 부부들에게 이에 대한 지침을 주시는데요. 특히 오늘 본문에는 성적 부정결로 인해 발생하는 의심 또한 질투의 문제에 대한 지침입니다. 당시 성적 문제는 부부뿐만 아니고 진영 전체 그리고 공동체 전체의 안정과 질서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본문은 아내가 다른 남자와 동침했으나 그것이 드러나지 않았을 때, 또한 아내가 다른 남자와 동침하지 않았는데 남편이 의심한 경우에 대한 지침을 말합니다. 만일 이스라엘 공동체에 아내의 부정이 의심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면 남편은 아내를 데리고 성막으로 가야 됩니다. 성막으로 가서 의심의 소재를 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 여인이 재판을 받게 하여야 했습니다. 우리가 오 장 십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으면 좋겠는데요. 다시요. 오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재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재라. 부정한 여인을 하나님 앞에서 테스트하라라는 어, 이 말씀은 어, 현대에 사는 우리에게는 어, 왜 이렇게 불평등하게 여자에게만 테스트를 해야 하는가라는 의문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 말씀 뒤에 있는 의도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성 중심의 당시 사회에서는 남자가 아내의 정절에 대해 의심을 품으면 아내는 일방적으로 피해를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아내의 부정을 경솔하게 판단하여 자기 힘으로 일을 처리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는 부부 사이에 의심을 품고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원칙을 또한 보여주는데요. 남편이 아내에 대해 의심을 품고 있는데 아무런 증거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이 계속이라면 부부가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재판을 받아 의심을 풀든지 죄의 대가를 치르도록 그렇게 처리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지침은 우리 모두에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다른 사람의 부정이나 잘못을 극단적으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가 사랑받지 못하고 배신당했다고 생각될 때 우리는 극단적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느끼든 우리는 우리 스스로 복수나 보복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때에 온전히 심판하실 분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배우자의 부정이 의심될 때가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을 속인다고 생각 드십니까? 이야기를 해도 잘못을 부인하고 여러분보다 다른 이 혹은 다른 것을 더 좋아해서 여러분이 화가 나십니까? 여러분의 힘으로 보복하시지 마시지, 보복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폭력이나 혹은 또 침묵, 또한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복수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신 하나님께 억울함을 아뢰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의심과 분노를 숨김없이 하나님께 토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저희가 지난 주일 본문 말씀으로 읽은 나훔서 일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바로 잘못된 것을 판단하고 심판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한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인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특히 간음죄를 결코 가볍게 여기시지 않습니다.
그것이 개인의 문제를 넘어 공동체의 기초인 가정을 무너뜨리는 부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간음죄에 대한 처벌은 무섭습니다. 아, 그리고 그 무서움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어, 부정을 의심받은 이 여인은 여호와 앞에서 소제물을 들고 머리를 풀고 섭니다. 제사장은 토기에 담긴 거룩한 물에 성막 바닥에 흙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주가 되게 할 쓴물입니다. 제사장은 여인에게 이렇게 말하는데요. 만약 네가 간음을 행한 적이 없다면 그 물의 독을 면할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그 물이 너희 넓적다리와 배를 마르게 하고 붓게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인은 이 저주의 맹세에 아멘 아멘으로 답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제사장은 그 물에 저주의 글을 쓴 두루마리를 빨아 넣고 그 물을 여인에게 마시게 합니다. 만약 여인이 결백하다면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의 결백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여인이 간음을 저질렀다면 넓적다리가 마르고 배가 붓게 되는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끔찍한 결과입니까? 넓적다리라는 의미는 여자의 자궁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여자로서 임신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배가 부어 고통 가운데 그런 상태로 산다는 것입니다. 간음죄를 테스트하는 과정도 무섭지만 그 죄에 대한 처벌은 더 무섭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드린 결혼 서약이 얼마나 중요하고 철저히 지켜져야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 없습니다. 간음하고 하나님을 속이려 하면 하나님께서 처벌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든 종류의 간음을 피해야 합니다. 결혼 사람, 결혼한 사람은 배우자에게 완전히 헌신하고 충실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결혼 서약을 기억하고 평생 그 서약을 지키는 데 힘써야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던 중에 남편이 아내를 의심하다 할 때 이 의심하다의 원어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단어의 의심하다의 원어는 케오, 케나오트이라는 단어인데요. 어, 이 단어는 질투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어, 구약 성경 다른 곳에 보면 하나님께 사용이 되었는데요. 어, 그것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할 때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거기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이 오늘 의심하는 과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성결하지 못할 때 바로 심판하시지는 않지만 바로 어, 죄를 반드시 심판하는 분이십니다. 어, 죄인인 저희가 아무리 죄를 숨기려고 해도 그리고 부인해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심판의 날에 무서운 심판에 직면하게 됩니다. 마치 부정한 여인이 더 이상 생명을 잉태할 수 없게 되고 또한 고통의 저주를 받는 것처럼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저희 죄를 대신 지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저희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한 간음죄에 대한 대가를 예수님이 지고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과 정혼한 신부의 자격을 얻었습니다. 다시 오실 신랑 예수님과의 혼인 예식을 기다리고 있는 정혼한 신부가 저와 여러분이 된 것입니다. 저희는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거룩한 삶으로 저희 예복을 준비하기 위해 오늘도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또한 예배하고 또 섬기고 나누고 봉사하는 이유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다시 만날 예수님을 그 혼인 예식을 기대하며 거룩한 예복을 준비하는 성결한 신부 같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